여러분, 우리 7장인데요. 이제 내일이 끝이에요. 내일이 아니라 <laughs> 명절 지나고 제가 이제 첫 설교하게 되는 그날이 이제 끝인데, 아가서가 정말 저도 이렇게 여러 번 설교를 했거든요. 사실은 이 본문을 가지고. 그런데 다시 깨닫게 되는 것은 어떻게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은밀하고 단 둘만의 이 사랑 표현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해 낼 수 있을까? 이거는 솔로몬이 아무리 지혜의 사람이지만 성령께서 솔로몬에게 깊은 감동을 주시고 그 성령으로 충만한 그 감동이 기록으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오늘 7장 같은 경우는 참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기에 또 제가 제 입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에 아주 민망한 표현이 사실은 있어요. 어제 녹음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녹음을 했는데 아침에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제 명절 시작된다고 안부 전화 녹음 한참 중간쯤 했는데 안부 전화 오면 또 다시 <laughs> 이제 리셋 또 녹음을 한참 하고 있는데 그 인터폰으로 목사님 좀 들어가도 돼요? 그러면 이제 또 리셋. 그래가지고 오전에 몇 번 하다가 못했어요. 이렇게 실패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오후에 좀 늦게 여러분들에게 보냈는데 어제 좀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저는 읽다가 녹음이 잘 안 돼서 리셋되면 또 다시 읽고 다시 읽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저에게는 은혜였어요. 묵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어요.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러거든요. 새벽에 이제 이 함께 나눌 말씀을 이제 아침에 한번, 또 낮에 오전에 한번, 또 이렇게 점심때쯤 한번 여러 번 이렇게 반복해서 읽으면서 계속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깨달아지는 말씀 메모해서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어제 이 본문은 참, 그래 어제 우리 목회자들하고 점심 먹고 여기 목원대에서 이렇게 고개 넘어 걸어왔어요. 그리고 걸어오면서도 계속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 본문을 묵상을 하고 있는데, 야, 이게 표현이, 우리 여러분 제가 녹음해드린 거 들으셨죠? 그리고 보셨죠? 그죠? 이 표현이 너무 직설적이고 너무 아주 남녀 간의 아주 은밀한 사랑 안에서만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여기 막 그 적나라하게 그려져 있어요. 야, 이걸 어떻게 이 민망한 표현들을 성도들 앞에서 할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하는데 제 마음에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네 마음이 주님을 향해 순결하고 순수하면 이게 왜 민망하냐. 네 마음이 주님을 향해 아주 순결하고 순수하면 이게 왜 민망하냐. 전혀 민망한 내용이 아니지 않냐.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예? 정말 그 깊은 사랑에 잠겨서 오늘 그 표현이 있어요. 정말 내가 주님의 그 사랑에 매이는, 5절 한번 보실래요? 5절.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러니까 왕은 이 본문, 이 아가서 본문에서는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그죠? 그 주님이 그 머리카락에, 그 사랑하는 여인의 머리카락에, 이 머리카락에 매였다는 것은 그 머리카락의 매혹적인 모습에 빠졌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머리카락뿐이겠어요? 그죠? 예, 그 사랑에 매인 거예요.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그래서 이 찬양을 선택을 해본 거예요. 예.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어느 정도로 사랑하시냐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매여버리셨어요. 매이셨다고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향해 그 뜨겁게 매이신 그 사랑의 특징이 뭘까? 그거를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몇 가지로 이 본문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자, 주님이 우리에게 매이신 그 사랑, 그 사랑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자, 우리 1절을 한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자, 거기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아, 왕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 사랑 고백하고 있는데 이 왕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우리구나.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니, 그 지혜 중에 지혜, 왕 중에 왕, 권세 중에 권세를 가진 솔로몬 왕이 보잘것없는 저 시골 처녀 술람미 여인을 사랑을 하는데 그 술람미 여인을 1절에 보니까 어떻게 보았어요? 귀한 자의 딸아.
귀한 자의 딸아. 아니, 술람미 여인의 그 부모들이 진짜 귀해요? 인간적으로 볼 때 어때요? 안 그래요. 그들은 농사꾼들이 있고, 그들은 포도원지기들이고, 그들은 저 시골 사람들이고, 예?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에 빠지니까, 아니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시는 성자 하나님, 그 존귀하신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우리는 어때요? 타락한 죄인, 지옥과 마땅한 그 죄성이 꿈틀거리는, 이번 주에도 지난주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거 제가 설교하고 난 다음에 제 스스로 하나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나를 악에서 좀 구해주세요. 한두 번 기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악해요. 그렇게 주님 사랑한다고 해놓고 또 죄된 생각 품고 있고 죄된 입술의 말, 어떨 때는 내가 도대체 언제쯤 믿음에 의한 말, 믿음에 의한 행동, 믿음에 의한 생각, 거기에 익숙해질 수 있을까? 입만 벌렸다 하면 불평, 불만, 부정적인 언행, 그게 얼마나 불신앙이고 얼마나 그게 내 죄성인지를 내가 아주 절감하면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할 때가 우리가 지난주에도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나 스스로 가만히 생각을 해보고, 야, 내가 정말 이 내 입술의 말이 이게 정말 내 부정적인 사람이구나, 이게 깨달아지면요, 정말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요. 그게 내 속에 있는 죄성의 열매들이에요. 성경에서 여러 곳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가 지난번 잠언 나눌 때 얼마나 입술의 말을 여러 번 우리에게 경고하셨냐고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좀 그 부정적인 말투, 부정적인 말 습관, 그런 분들하고 좀 거리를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 자체가 부정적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그러냐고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그 죄성으로 가득하냐고요. 그런데 그런 타락한 썩어있는 우리를 향해 그 왕이신 주님이 이렇게 첫 절을 이렇게 시작해요. 귀한 자의 딸아. 귀한 자의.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첫 번째 특징이 뭔지 아세요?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신 거예요. 여러분, 귀하게 여겨주는 게 진짜 사랑이에요.
우리 이 새벽에는 아내들이 많이 계시는데 남편들이 아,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하고 언제 느껴요? 남편이 나를 귀하게 여겨줄 때예요. 그죠? 여자분들이 잘 공감을 동의를 안 해주시네. 그러니까 이게 진도가 잘 안 나가는데, 아니, 남편이 나를 소중하게 귀하게 여겨주면 그게 진짜 사랑인 거예요. 다른 게 사랑이 아니라. 나를 뭐 밥이나 하고 밥 줘! <laughs> 밥이나 하고 이런 존재로 여기면, 여러분 여자들은요, 제가 여자의 마음을 잘 모르긴 하는데 하여튼 이 말씀을 보니까 왕은 우리를, 아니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 하면 나를 귀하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 너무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나 자신을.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셨는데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면 안 되지. 네? 여러분 한 번만 따라해주세요. 주님, 저는 귀한 주님의 자녀입니다. 네. 그렇게 믿으세요? 이거 우리 믿어야 돼요. 이 아가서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는 사랑은 이런 사랑이야 하고 보여주시고 싶으신데, 그 첫 번째 주님의 사랑의 특징이 뭐냐 하면 나는 너를 귀하게 여겨. 나는 너를 귀하게 여겨. 예? 여러분 이게 정말 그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에요. 예? 우리 그 엄마들이신데 다 저희 어머니도 그래요. 조선에서 저를 제일 귀하다고 여기시죠. 그죠? 예. 근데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들 그렇죠. 그죠? 예. 며칠 전에 그 제 친구가 아주 늦둥이를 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막내를 군에 보냈어요. 이 추운 겨울에 군에 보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 부부에게는 이 막둥이 아들, 늦게 나온 늦둥이 아들, 이 아들, 아우, 이 추운 겨울에 군에 보내는 그 부모의 마음이, 그러니까 이 조선 천지에 자기 아들만 군대 가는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자기 아들만. <laughs> 근데 그 심정 우리가 알잖아요. 왜 그래요? 사랑하니까. 왜 그래요? 너무 귀하니까. 근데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여기 1절에 보세요.
귀한 자의 딸아, 귀한 자의 딸아. 예? 너무너무 귀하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예? 여러분 묵상이 되세요? 너무 귀하니까요. 우리의 육체 중에 제일 천대받는 육체가 어디예요? 발이에요, 발. 발. 그런데 사랑에 빠지면 그 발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예? 믿거나 말거나. 아니, 믿거나 말거나 제가 말 잘못했어요. 우리 주님이 정말 우리를, 우리의 가장, 나는 가장 연약하다고 여기는 그것조차도 주님은 귀하게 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이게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 표현이에요. 사랑이에요. 자, 두 번째, 정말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주님의 사랑의 그 아름다운 특징이 뭘까? 좀 민망하지만 그 이제 신을 신은 내 발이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1절에 있는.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게 뭐예요? 너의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넓적다리를 표현하고 있죠. 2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네, 배꼽 얘기도 나오고, 또 3절에 보면 두 유방은 그러면서 가슴 이야기도 나오고, 또 목은 4절에 그렇게 돼 있죠. 목은 상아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같구나. 뭐 제가 이제 이거를 저 앞에서 이게 그 우리 육체를 두고 사랑에 빠지신 그 님의 사랑을 한 절 한 절 제가 이렇게 적용을 하고 설교를 했더니, 아, 그거 그렇게 적용하는 게 참 나는 잘 안 맞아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적용을 조금 절제하려고 그래요. 근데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그렇게 적용을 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정말 이렇게 내밀한 하나하나의 이 표현이 우리에게 적용이 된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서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 마지막 날 이것을 함께 온 백성들이 함께 나누었어요. 예. 그런데 이 새벽에 그걸 구체적으로 다 적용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여기 넓적다리, 배꼽, 유방, 목, 또 이런 모든 것, 이게 어디까지 계속되냐 하면 9절까지 계속돼요. 그런 표현 방법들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게 순결하고 순수하지 못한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아이고 민망한 표현이구나 이렇게 느껴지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표현하실 때는 우리 주님은 민망하실까요? 안 민망하실까요? 안 민망하셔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속속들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이 1절 신을 신은 내 발이부터 9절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까지, 여기까지를 그 사랑의 그 특징을 뭐라고 제목을 붙였냐 하면 부끄러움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부끄러움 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 본문을 읽을 때 부끄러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순결하지 못하니까, 순수하지 못하니까. 그러나 우리를 순수하게 사랑하시는 그 주님은 부끄럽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십자가에서 예수님 죽으실 때 그 성화, 그러니까 이제 그 미술로 십자가를 표현한 그 그림에는 이렇게 중요한 부분을 가려놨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속옷과 겉옷을 발가벗겨서, 뭐 발가벗겼다는 표현은 없지만 속옷과 겉옷을 제비 뽑았다 이런 말은 있어요. 그러면 속옷과 겉옷을 다 벗겨서 사람들 앞에 적나라하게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주님 앞에서 정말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 한번 보고 이 말씀 조금만 더 하죠. 히브리서 12장 2절 앞에 화면에 좀 띄워주세요. 히브리서 12장 2절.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
뭐를 개의치 않으셨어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그 내밀한 한 부분 부분까지도 주님이 우리를 사랑스럽게 봐주시는 거, 이거 부끄럽지 않은 사랑이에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적나라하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그 부끄러움을 참으셨어요. 왜냐하면 그게 우리의 죄거든요. 그게 우리의 죄성이거든요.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어요. 십자가는 부끄러움이에요. 그런데 그 부끄러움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참으셨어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특징이 뭐냐 하면 부끄러움을 참으신 사랑이에요. 부끄러움을 참으신 사랑이에요. 자, 세 번째, 우리 이제 6절 한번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거기에 사랑아 네가 즐겁게 하는구나. 근데 중간에 물론 수식어들이 있죠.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너의 그 아름다움, 너의 그 화창함이 나를 이렇게 즐겁게 하는구나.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십자가에 지신 그 사랑이 완성이라면, 하이라이트라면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아멘. 근데 여기 보니까 내 사랑아, 사랑아, 네가 즐겁게 하는구나. 여러분, 사랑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희락이에요. 희락. 기쁨이에요. 여러분, 기쁨이 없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진정으로 사랑하면 기쁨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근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특징이 뭐냐 하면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네? 여러분, 한 번만 따라했어요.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다.
나를 기뻐하신다.
여러분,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아멘.
자상이 좀 연약하신 분들, 또 좀 부정적인 분들은 주님이 다른 사람은 많이 사랑하시는데 나는 안 사랑하실 거야. 나는 안 기뻐하실 거야. 특별히 환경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은 그런 오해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옆에 있는 저 사람, 저 집사님 보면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해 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나는 별로 안 기뻐하시는 것 같아. 나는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죠. 우리 교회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옆에 저 서광교회 있어요. 틀림없어요. 아니, 서광교회라 해서 미안합니다. <laughs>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주님이 저 사람은 좀 더 사랑하는 것 같아. 나는 덜 사랑하는 것 같아. 이거 오해예요. 착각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은 뭐냐 하면 나로 인하여 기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6절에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나를 즐겁게 하는구나. 내 사랑아, 너는 나의 즐거움이야. 우리 성경 한 곳 찾죠. 스바냐 3장 17절이에요. 스바냐 3장 17절.
자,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죠. 다 같이 스바냐 3장 17절 다 아시는 말씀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 말씀이거든요. 자, 이제 화면에 띄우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다시 한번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시며 기뻐하시리라. 여기 보면요, 요 한 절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즐거이 부르시고 기뻐하시리라. 기뻐한다는 말이 거듭거듭 반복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아가 7장에도 사랑아, 너로 인하여, 너의 아름다움으로 인하여, 너의 화창함으로 인하여 내가 즐겁게 하는구나. 너의 그 사랑이 나를 즐겁게 하는구나. 할렐루야. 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나를 바라볼 때는 연약해 보이고, 정말 주님, 내가 정말 그 베드로가 세 번 주님을 부인하고 난 다음에 내가 주님 사랑한다고 감히 얘기 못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 우리가. 네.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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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우리 뭐 했죠? 제일 먼저 우리 그 아가 7장에서 7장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특징. 첫 번째 뭐래요?
귀하게 여기신다.
예, 나를 너무 귀하게 여기신대. 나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를 주님이 너무 귀하게 여기신대요. 두 번째는 어떤 사랑이에요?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
예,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는 사랑이에요. 십자가를 개의치 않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그 부끄러움을, 그 창피함을 주님이 신경 쓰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 주님의 사랑의 특징이 뭐예요?
즐거이 여기신다.
예, 우리를 즐거워하시는 사랑이에요. 우리를 즐겁게 여기시는 사랑. 예, 그것이 정말 주님의 사랑이에요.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하고 마칠게요. 자, 12절 한번 볼까요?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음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내가 내 사랑을 너에게 주리라. 여러분, 진정한 주님의 사랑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주시는 사랑이에요. 아낌없이. 뭐까지 주셨냐 하면 목숨까지 주셨어요. 사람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을 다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셔서 아낌없이 주시는 사랑. 이게 아가서 7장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되는 주님의 사랑이에요. 아멘. 예, 예. 우리가 아침에 시간도 그렇고요. 더 깊이 있게 적용하고 싶지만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아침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특징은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사랑이구나. 주님이 그 나를 사랑하시느라고 받으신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는, 예? 그런 사랑을 나를 위해 하셨구나. 그리고 나를 즐거워하시는, 나를 즐거워하시는구나. 그리고 나를 위해 아낌없이 사랑을 주시는 그런 사랑을 나를 위해 하셨구나. 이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의 특징임을 기억하고, 여러분 오늘 설날 아침인데 주일이에요. 그 설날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일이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올려드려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